자, 수업 시작할게요. 자, 문법부터 좀 보도록 할게요. 자, 지문 걸려 있는 것들은 문제 먼저 보도록. 11번 문제 <clears throat> 적용하는 문제, 12번 문제도 역시 적용하는 문제가 되겠네요. 자, 현대 국어 표기는 표준어를 소리대로 적되 어법에 맞도록 함을 원칙으로 한다. 자, 소리대로 적는 건 뭡니까? 말 그대로 발음되는 대로. 어법에 맞도록 한다. 이게 맞춤법이죠. 자, 표준어를 소리대로 적는다는 것은 표준어를 발음 나는 대로 적는 표음주의를, 자, 표음주의에 대한 설명 나와 있고요. 어법은 맞도록 한다는 것은 각 형태소의 본 모양을 밝혀 적는 표의주의. 그러니까 여러분들 머릿속에 어떻게? 아, 표음은 발음대로, 표의는 맞춤법에 맞게. 그런데 일반적인 활용 규칙에서 어긋나는 경우 합성어나 파생어를 구성함에 있어서 구성 요소가 본 뜻에서 멀어진 경우 등에는 표음주의가 채택된다. 그러니까 본 뜻에서 멀어졌을 때, 즉 합성어, 파생어인 경우 본 뜻에서 멀어지면 뭐해라? 소리 나는 대로 적어라. 두 가지밖에 없는 거죠. 소리 나는 대로 적는 것 하나, 그 다음에 원래대로 적는 것 하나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근데 이제 11번 문제는 지금 A에 엮여 있잖아요. 그치? 그럼 바로 푸는 겁니다. 바로 풀어 들어가는 거야. 자, 그럼 A를 바탕으로 보기의 기역, 미음을 이해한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3점짜리가 되겠고요. 용언의 어간과 어미는 구별하여 적는다. 용언이라고 했으니까 동사, 형용사가 되는 것이고요. 어간, 어미, 활용하지 않는 부분, 활용하는 부분. 먹고, 좋아. 자, 보기도 순서대로 되어 있죠? 1, 2, 3, 4, 5번도 순서대로 되어 있으니까 1번. 기역은, 기역이 뭐 있죠? 먹고. 먹고는 단어의 기본형인 먹다와 마찬가지로 표의주의 방식을 채택하고 있군. 자, 그래서 표의주는 뭐다? 어법에 맞게, 그쵸? 맞춤법에 맞게, 맞죠? 얘를 만약에 표음주의를 쓰면 어떻게 써요? 먹고가 될까요? 고! 된소리가 될 텐데, 된소리 적용 안 했습니다. 자, 좋아. <clears throat> 자, 어간과 어미를 구별하여 형태소의 본 모양을 밝혀 적는 방식으로 표기했죠? 어간은 조, 어미는 아, 이렇게 구분했습니다. 자, 붙임 들어가 있어요. 두 개의 용언이 어울려 한 개의 용언이 될 적에 앞말의 본뜻이 유지되고 있는 것은 그 원형을 밝혀줬고, 자, 본뜻이 유지된다 밝혀줬고, 그 본뜻에서 멀어진 것은 밝혀적지 아니한다. 그래서 그 뜻이 유지가 되면 원형대로 적어라. 표의주의죠. 뜻에서 멀어졌다, 밝혀적지 아니한다. 표음주의. 그래서 앞말의 본뜻이 유지되고 있는 것 돌아가다. 본뜻에서 멀어진 것 사라지다. 3번 디귿은 합성어를 구성함에 있어서 앞말이 본뜻에서 멀어져 발음 나는 대로 적는 방식. 이거 그냥 설명 그대로잖아요. 그쵸?
밝혀 적지 아니한다. 예, 발음 나는 대로 썼습니다. 살다와 지다 연결해서 살아지다인데 이거는 뭐 사는 게 아니죠. 없어진다는 의미가 있기 때문에 본뜻에서 멀어졌어요. 자, 18항 다음과 같은 용언들은 어미가 바뀔 경우 그 어간이나 어미가 원칙이 벗어나면 벗어나는 대로 적는다. 자, 어근의 끝 비읍이 우로 바뀔 적에 쉽다. 자, 중세국어 시험 범위 들어가는 친구들은 순경음 비읍이죠. 이게 중세 때는 쉽다, 맵다. 자, 4번 리을은 활용할 때 쉽고와 같은 표의주의 표기와 쉬운이와 같은 표음주의를 모두 확인이 가능하죠. 그쵸? 뒤에 뭐라고 해놨어요? 쉬운이, 은이 같단 말이에요. 은이. 그치? 이렇게 되니까 비읍이 뭘로 바뀝니까? 우로 바뀌었죠. 즉 발음대로 쓰는 표음주의. 그래서 이 쉽다는 둘 다 표의주의 또는 표음주의 모두 확인이 됩니다. 어간의 끝음절 르의 의가 줄고 그 뒤에 오는 어미 아, 어가 라, 로로 바뀔 적에 가르다와 부르다가 있네요. 자, 5번을 보니까 미음을 활용할 때 갈라와 같이 일반적인 활용 규칙에서 어긋난 경우에는 틀렸죠? 표의가 아니라 표음주의죠. 규칙에서 벗어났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면 얘는 소리 나는 대로 정단 얘기죠. 어법에 맞게 쓰는 게 아니니까. 따라서 답은 5번으로 보면은 되겠네요. 자, 다음에 잠깐 대기. 자, 다음에 다음 내용을 보겠습니다. 이러한 표기 원칙이 제정되기 전 국어의 표기 방식은 이어적기, 끊어적기, 거듭적기 등의 다양한 방식으로 나타났다. 자음으로 끝나는 체언이 모음으로 시작되는 조사를 만나거나 자음으로 끝나는 용언의 어간이나 어근이 모음으로 시작되는 어미나 접사를 만날 때 이어적기는 앞 형태소의 끝소리를 뒤 형태소 첫소리로 옮겨 적는 방식이고, 한마디로 뭡니까? 그냥 연음치란 얘기죠. 뒤로 넘겨서 적으란 얘기입니다. 끊어적기는 실제 발음과는 달리 형태소의 본 모양을 밝혀서 끊어적는 방식이다. 그러니까 끊어적기가 어법에 맞게 쓰는 거게 되겠고, 그리고 거듭적기는 앞 형태소의 끝소리를 뒤 형태소의 첫소리에도 다시 적는 표기 방식으로 말쌈이를 말쌈미와 같은 방식으로 적는 것이다. 그렇죠? 받침을 한 번 더 조사에다가 적어줍니다. 한편 크트프를 그드 비읍과 히읗으로 나눠 표기하는 방식인 재음소화 표기가 나타나게 됐는데 깊이를 깊희와 같이 적는 경우를 예로 들 수 있다. 자, 재음소화 표기는 뭐라고요? 축약된 것을 다시 분리를 하는 거, 이걸 재음소화라고 하죠. 자, 그러면 12번 문제.
아, 적절하지 않은 것은, 자, 이렇게 중세국어가 나오면 어떻게 하라고 얘기를 했어요? 이거 항상 현대어 먼저 보고 돌아가라고 얘기를 했죠. 그쵸? 자, 현대하고 이렇게 단순 비교하면 되겠다. 높이, 높이. 그 얘는 뭐 했다는 얘기입니까? 얘는 이어적기 쓰고 있고, 그 다음에 물에를 가니까 하늘에 물에라고 되어 있죠? 역시 이어적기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사람이니, 사람이니, 이건 분철해주고 있다. 그치? 사람이니, 사람이니 분철해주고 있고, 도적글, 도적을. 자, 여기 얘는 중철 거듭적기를 쓰고 있지. 그치? 기역 받침을 한 번 더 쓰고 있습니다. 들어와.
오늘 모의고사 다음으로 될까요?
그래라.
안녕히 계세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확인만 해주시면 되죠? 그래서 거듭적기 하고 있고, 그 다음에 붉은, 여기는 붉은 이렇게 돼 이제 차이만, 다른 것만 찾으면 됩니다. 여기는 을을 쓰고 있는데 여기는 우를 쓰고 있죠. 이거는 뭐니? 원순 모음화가 안 되어 있는 형태죠. 그치? 근데 현대국어는 원순 모음화가 되어 있는 거고, 그 다음에 높이 되어 있는데 여기는 높이 되어 있죠. 얘는 뭡니까? 얘는 재음소화가 되겠다. 그쵸? 현대국어 피읍인데 얘가 어떻게 다시 비읍하고 히읗으로 이렇게 분리를 한 겁니다. 그러니까 재음소화 형태로 사용하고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이 정도만 보면 되겠죠? 아, 들어를 보니까 어디 보자. 들어, 네, 얘는 지금 이어적기 하고 있네. 이렇게 국어, 현대국어하고 현대국어를 기준으로 삼아서 중세국어가 모양이 뭐가 다르지? 그렇게만 찾아주면 돼요. 자, 1번 A는 이어적기를 하고 있는 반면 F는 거듭적기를 하고 있고, 자, A 이어적기 우리 아까 확인했고, F가 거듭적기인가 보니까 아니네. 자, F는 뭐였습니까? 이거 재음소화죠? 1번 틀렸네요. 그죠? 그러니까 나머지들 똑같은 형태로 들어가면 되고요. 우리가 지금 아까 다 하나씩 하나씩 다 대비를 했기 때문에 2, 3, 4, 5번은 뭐 굳이 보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자, 13번 문제예요. 보기 1을 바탕으로 보기 2에서 사용된 높임의 양상을 바르게 분석한 것은, 자, 주체 높임법은 서술 주체에 해당하는 문장의 주어를 높이는 방법, 객체 높임은 서술 객체에 해당하는 목적어나 부사가 지시하는 대상을 높이는 방법. 이러한 높임을 실현하기 위해서는 선어말어미, 조사, 특서어를 사용한다. 너무 친절하게 다 나와 있죠. 그러니까 내신형은 어떻게 나와? 이거 안 주지? 보기 1을 안 주고 그냥 보기 2만 줘서 뭐 맞는 거 틀린 거 찾아라 뭐 이렇게 나올 텐데 아주 친절하게 다 설명을 해놨습니다. 자, 그럼 한번 볼까요? 아, 문장 분석할 때는 어떻게 하라고요? 서술어부터 먼저 찾는 거야, 그치? 가셨다. 누가 갔습니까? 어머니가, 그쵸? 높였네, 어머니를. 자, 그러면 주체 높임 있네요.
간 사람은 엄마인데 엄마를 높였습니다. 어떻게 높였습니까? 께서를 썼네. 조사 께서를 썼고 그 다음에 가시, 시, 선화말 어미 시를 썼죠. 또 있습니까? 주어 높인 거 없죠. 그 다음에 보니까 할머니를 모시고 했네. 그쵸? 할머니 높였네. 할머니는 제3자죠? 객체 높임 있습니다. 객체 높임을 어떻게 높였습니까? 특수어휘를 썼네. 특수어휘. 모시고라고 하는 특수어휘를 사용했습니다. 또 있나요? 없네. 그치? 사실 위에 있는 거 뭐 없어도 돼요. 없어도 이 정도 문제는 여러분들이 풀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주어져 있는 1, 2, 3, 4, 5번 표 자체에 이미 주체는 뭐 선어말, 조사, 특수 이런 말들을 던져놨기 때문에 사실 보기 1이 필요가 없는 겁니다. 자, 그러면 볼까요? 주체 높임법. 먼저 주체 높임은 선어말 어미 있죠? 그러면 4번하고 5번은 답이 아니란 얘기지. 그치? 선어말 어미가 없으니까. 그 다음에 또 조사 께서 있죠? 그러면 1번 아니란 얘기죠? 2번 아니면 3번이란 얘기고. 이렇게 좀 제끼면 돼. 그 다음에 객체 특수어휘 있죠? 자, 2번하고 3번 중에 특수어휘 있는 거 요거네. 네, 답은 3번. 뭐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해주면 좀 더 빠르게 문제 풀 수가 있겠습니다. 자, 14번 문제를 보도록 할게요. 보기는 수업 장면의 일부다. 기역에 해당하는 예로 적절한 것은 주어가 스스로 행동하지 않고 다른 주체에 의해 어떤 동작을 당하거나 영향을 받는 것을 피동이라고 합니다. 친절하죠? 피동, 피해자, 그쵸? 당해. 피동문을 만들 때는 능동사 어근에 피동접미사 이히리기를 붙여서 짧은 피동을 만들거나, 자, 피동접미사, 접미사니까 파생된다고 얘기를 했었습니다. 그치? 접사 붙는 겁니다. 아어지다와 같은 표현을 사용하여 긴 피동을 만듭니다. 자, 짧은 피동은 접미사를 붙여서 만드는 것이고, 아어지다는 긴 피동. 이거를 다 다른 말로 하면은 통사적 피동이라는 말도 쓰죠. 통사란 말은 문장이란 얘기고요. 아어지다가 문장을 만드는 형태, 연결어미를 이용해서 아어지다 이렇게 만들기 때문에, 자, 피동접미사로 이용해서 만드는 것을 파생적 피동이라고도 하죠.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접미사, 접사를 사용하는 것은 단어를 파생시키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일부 능동사의 어근에는 피동접미사가 결합하지 못하여 짧은 피동을 만들 수 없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 이걸 찾아라는 얘기다. 그치? 즉, 접미사 연결 안 되는 걸 찾으시오 라는 얘기야. 그럼 여러분들 뭐 하면 돼? 여기다가 바꿔주면 되겠죠? 자, 피동이니까 어떻게 합니까? 피동 형태 항상 뭐뭐시, 뭐뭐가 피동 이렇게 나온단 말이지. 그치? 피동사 이렇게 만들어야 되겠죠? 물고기가 낚싯줄을 끊었다. 낚싯줄이 끊겼다죠? 여기는 끊기다, 기를 쓸 수가 있겠다. 그치? 끊겼다. 경민이가 악의 볼을 만졌다. 악의 볼이 이히리기 연결됩니까? 안 되네, 얘가. 그치? 그럼 이거 만들고 싶으면 어떻게 써요? 아어지다 쓰면 되죠? 그래서 만져졌다라고 쓰죠. 만지다, 만지어지다, 만져지다 이렇게 쓰면 됩니다. 만져지다. 피동으로 쓸 때 만져지다라고 쓰면 되고요. 그래서 얘는 파생이 안 되고 통사로 가죠. 통사적 피동으로 쓸 수밖에 없네. 뭐 답은 2번이고 나머지 동생 이름을 불렀다, 이름이 불리다, 리를 써서 불리다, 부르다, 불리다, 묻었다, 묻히다, 담았다, 담다, 담기다 이렇게 만들어낼 수가 있겠습니다. 2번만 안 되죠. 이히리기로 연결이 아니 돼요. 아어지다로 연결됩니다. 문제들이 좀 간단간단하죠. 간단합니다. 자, 15번. 다음은 사전 활용 수업 장면의 일부다. 선생님 설명을 참고하여 보기 학습지를 탐구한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우리는 표준국어 대사전의 발음 정보를 통해 음절의 끝소리 규칙이나 자음군 단순화가 일어나는 체언의 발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발음이래요. 교체, 탈락, 첨가, 축약 4개 중에 하나란 얘기죠. 음절의 끝소리 규칙, 교체, 자음군 단순화, 탈락. 이러한 경우 연음될 때 발음에 대한 이해를 돕기 위해 조사 이와의 결합형이 활용정보에 제시됩니다. 활용정보에는 비음화, 구개음화가 일어날 때 발음도 제시되어 있으며 구개음화의 경우에는 연음될 때의 발음에 대한 이해를 돕기 위해 조사 을과의 결합형도 제시됩니다. 한마디로 뭡니까? 친절하게 나온다는 얘기는 친절하게, 그쵸? 자, 이렇게 자료가 있죠. 이렇게 사전과 같은 경우는 이거 굳이 안 읽어도 돼요. 처음부터 읽지 마. 시간 걸리니까, 그치? 이럴 때는 보기 거꾸로 찾아 들어가는 방식. 그래야지 좀 시간을 좀 더 절약할 수 있을 것 같아요. 1번, 낯의 경우 발음 정보를 통해 음절의 끝소리 규칙이 일어난 것을 확인할 수 있게끔 보는 겁니다. 발음 정보를 통해 음절의 끝소리 규칙 있죠? 음절의 끝소리 규칙이 뭡니까? 그놈 다리만 보여요. 그쵸? 칠종성, 7가지 받침으로만 소리가 되는 것, 음절의 끝소리 규칙 1번 있습니다. 2번, 흙의 경우 발음 정보를 통해 자음군 단순화가 일어난 거 확인. 그러니까 흙, 발음 정보를 통해 흙, 자음군 단순화는 뭐예요? 겹받침이 하나만 발음되는 것이 자음군 단순화, 탈락 자음군 단순화가 되겠죠? 네, 2번 정보도 확인이 됩니다. 3. 낫과 밭은 모두 활용 정보를 통해 구개음화가 일어난다. 자, 먼저 낫, 활용 정보 볼까요? 낯이, 낫만, 구개음화 없는데? 앞에 있는 낯이는 뭡니까?
여기는 연음이죠. 그냥 이어적기, 이어적기, 연음, 발음이 연달아서 발음됩니다. 그러니까 여기는 낯에는 음운 변동이 없어요. 그냥 다 발음이 되는 거야. 자, 그러면 밭을 볼까요? 활용되니까 밭이 여기 있다. 이건 뭡니까? 이게 구개음화가 되는 거죠. 자, 구개음화는 뭐였습니까? 교체의 구개음화. 자, 디귿 받침이나 티읕 받침이 형식 형태소 이를 만나거나 반모음 이를 만날 때 지치로 바뀔 때, 그쵸? 그래서 얘가 구개음화네. 그럼 3번이 틀렸죠? 이렇게 정보를, 그러니까 요런 이렇게 사전과 관계되어 있는 문제는 사전을 보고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보기로 거꾸로 돌아가세요. 그래야지 더 빨리 볼 수가 있겠습니다. 나머지도 확인. 밭과 흙은 모두 활용 정보를 통해 연음될 때 발음 양상을 확인할 수 있죠, 지금. 낯이, 낯만 이렇게 볼 수 있는 거고, 밭도 밭이, 밭을, 밭만 볼 수가 있겠습니다. 5번 낫, 밭, 흙은 모두 활용 정보를 통해 비음화가 일어나는 양상을 확인할 수 있고, 비음화는 미음, 니은으로, 미음, 니은, 이응으로 바뀌는 게 비음화. 그러니까 비음으로 바뀌는 것, 비음화. 여기가 되겠죠? 그러니까 먼저 음절의 끝소리 규칙 바뀐 다음에 그 다음에 디귿이 미음 때문에 낫만 비음화가 된 거고, 자, 여기도 있죠? 똑같이 음절의 끝소리 규칙 먼저 가고 그 다음에 비음화 일어나고요. 여기는 먼저 자음군 단수나 흙만 됐다가 그 다음에 뒤에 나오는 기역 때문에 앞에 있는 기역이 이응으로 바뀌죠. 흙만 비음화가 되네요. 그래서 5번도 확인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3번만 안. 질문. 괜찮아요? 문법 다 맞았니? 틀리신 분, 문법. 왜?
15번 틀렸어요.
왜?
안 봤어요.
네, 알겠습니다. 아, 봐야지, 그쵸? 봐야 돼요. 못 틀리면 안 돼. 재민이는 뭐 틀렸는데? 11번? 왜 틀렸대?